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임유 키오스크 스탠드는 카페와 식당의 최적의 솔루션으로 편리한 주문과 결제를 제공합니다. 지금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페이히어 무선 카드 단말기는 휴대가 용이하고 다양한 결제 방식이 가능해 매우 편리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 사용도 간편하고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편리한 15.6인치 카페 키오스크로 사용이 간편하고 친절한 안내가 만족스러워요. 상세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미래아이의 아네테 멜레세 키오스크가 16,200원에 할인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비대면 주문과 결제를 통해 고객 편의를 극대화한 U+ 키오스크는 단 100원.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